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사 분 부산발 서울행 케이티엑스 칠백삼십팔 호가 탈선됩니다.
네?
탑승객 삼백팔십칠 명 중 두 명이 사망하고 오십팔 명이 부상을 입습니다. 과거로 돌아가서 인생을 반복해서 사는 것. 저는 이것을 리셋이라고 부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오지 못한 박영길 씨는 사망하셨습니다.
경찰이라면서 촉이 안 와요? 택배 아저씨는 티저고 이제부터가 시작. 우리 데스노트 게임에 초대된 거야.
우리 꼭 살아요.
여러분은 모두 죽었던 사람들이에요.
대답 아직 안 했어요. 죽였어요?